어떻게 하면 어려움을 극복합니까? 어떤 정신력으로 그 어려웠던 시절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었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알아요. 근데 기억을 못할 뿐이에요. 다 알아요. 예. 각자들도 다 지금 20살, 21살, 20대 초반까지 살면서 어려움을 다들 겪었다고요. 근데 기억을 못할 뿐이야. 예. 왜? 지금 우리가 겪는 게, 겪고 있는 힘겨움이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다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옛날 생각해봐요. 엄마하고 싸웠을 때, 형제들하고 싸웠을 때 미치겠거든요. 똑같아, 지금도. 과거에 야구 시작해서 너무 힘들었을 때, 중학교, 고등학교 때 너무 힘들어서, 훈련이 너무 힘들어서 도망갔다 왔을 때 죽겠거든요. 아주 죽을 것 같았거든. 그래서 도망갔다 왔어. 운동하기 싫어서. 친구들, 동료들하고 하루 만에 잡혀왔지만. 근데 하루하루가 지나서 새로운 그런 시련이 겪어질 때는 지난 과거에 있었던 시련을 까먹고 지금이 더 힘들다고 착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키가 있어요. 앞으로도 또 힘들 거라는 거죠. 지금보다 더욱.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앞으로 가지 말아야 되잖아요. 여기서 끝내야 되잖아요. 이게 포기입니다. 예. 이런 일이 있었어요. 미국에 처음 갔는데 메이저리그에 바로 진출을 했어요. 어우, 끝내주더라고요. 메이저리그 선수가 되니까 양복 입고 다니면서 멋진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고 보는 사람마다 다 사인을 해달라고 그러고 기자들이 늘 따라다니면서 취재를 하고 제가 뭐 굉장히 무슨 성공한 사람, 굉장히 이렇게 특별한 대통령처럼 그런 기분이었어요. 굉장히 성공한 분들, 유명한 분, 높은 분들이 와서 인사하고 악수하고 같이 사진 찍자고 하고 초대해서 밥도 주고 청와대도 가고 미 대사께서 초청해서 밥을 주시고. 근데 17일 만에 <laughs> 마이너리그로 떨어졌어요.
못 던져서. 못 던진 건지 타자가 잘 친 건지 못 던졌어요, 당시에는. 예. 캠프 때 너무 잘 던지다가 메이저리그에 등록했는데 17일 동안 메이저리그에서 첫 시즌을 보내는데 스프링 캠프하고 시즌하고는 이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많아야 10,000명 앞에서 여기 한 몇천 명 계시죠? 이거에 한 5, 6배 있는 데에서 경기를 하는 거하고 이거에 20배 넘은 사람들 앞에서 던지는 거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메이저리그가 150년 역사에 딱 17명이 마이너리그 거치지 않고 바로 메이저리그 진출했거든요. 아마추어 선수가. 제가 17번째가 됐어요. <clears throat> 지금 박수 쳐주셨죠, 다들? 예. 그 박수가 저를 힘들게 했던 거예요. 17번째가 됐어요. 17일 만에 이 박수 소리에 의해서 마이너리그 내려갔는데 그 박수 소리 때문에 늘 힘들었어요. 그 칭찬 때문에 대단했던 하다는 그런 칭찬들 때문에 마이너리그 내려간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창피하고, 우리는 누가 칭찬할 때 되게 기분이 좋아해요. 그 다음에 뭐가 있는지는 생각을 못해요. 그래서 칭찬하면 우리가 진짜 그 사람인 줄 알고 다 우리 자신을 막 올려놔. 마이너리그 갔는데 너무 힘든 거야. 그때부터는 이제 막 대우라는 게 없어. 메이저리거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서로 조심하지도 않아요. 싫으면 싫다고 직선적으로 이야기해. 예, 마이너리그 선수들은 각들 팀끼리도 경쟁을 하거든요. 왜 경쟁을 해야 되냐면은 얘가 못해야지 내가 메이저리그 올라갈 수 있는 기회도 생겨요. 물론 내 자신들이 다 잘해야 되지만은 일단은 명상을 했어요. 그러면서 너무 생각을 많이 하고 뭔가 이제 절단적인 생각을 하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눈물이 막 나는 거야. 그러고 거울을 봤어요. 거울을 봤는데 거울 속에 어떤 녀석이 막 울고 있더라고요. 그 우는 모습을 처음 본 거야, 내가. 거울을 보고 울어본 사람 있습니까? 거울 속에 있는 사람이 막 우는 모습이 얼마나 가여웠던지, 아, 이놈을 죽이지 않고 이제 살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을 고쳐먹었어요. 살아야겠다고. 예, 그래서 시작한 게 또 야구장 가는 게 두려웠어요. 사람들은 10승 이상씩 사이영도 해야 되고 1000만 불 이상의 돈을 주고 그러는데 저는 늘 실망거리잖아요.
감독님이 너무 싫었어. 그냥 부상자 명단에다 두고 싶고 참고 할 수 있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나한테 너무나 냉정했어. 마이너리그에서 껌종이 던졌던 그 선수보다 더 미웠고 더 무서웠어요. 왜? 그 사람은 나의 인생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으니까. 내가 야구 마운드에 올라가고 안 내려오고는 그 사람에 의해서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 방이 있어요. Weight training room, 그리고 트레이너실, 그리고 락커, 중간에 감독님 방이 있어. 항상 그쪽으로 가야 돼. 지나가야 돼. 가다가도 감독방이 여기 있으면 확 뛰어가지고 안 보이게 하려고, 혹시 부를까봐. 다 가다가도 감독방에서 막 뛰어가요. 확 지나치려고. 그게 연속이었어요. 선수들은 저의 눈을 마주치지 않아요. 실망스러우니까. 박찬호가 오면은 텍사스 레인저스가 잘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눈을 마주치지 않더라고. 인사도 잘 안 해. 외로웠어요. 그러니까 온갖 내 주위의 사람들은 저를 배신한 것 같고 저를 너무 싫어하고 미워하고 이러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거울 속에서 늘 울고 있는 그놈을 살려야겠다는 생각에 다음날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도전을 하는 거예요. 딱 걸어가다가도 감독방 있으면 싹 뛰어가던 제가 걸어가다가 감독방이 있으면 쓱 들어가요. 감독이 놀랄 거 아니에요. 그러면 Hi, good morning 그러고 나와요. 나왔을 때 내 티셔츠는 흠뻑 젖어요. 너무 긴장해서 땀이 막 나는 거야. 흠뻑 젖어요. 그리고 감독은 모르겠지 뭔지. 모습도 몰라. 나는 그냥 바로 돌아서서 나왔기 때문에. 다음날 또 해요. 힘들어. 그 다음날 또 해요. 근데 용기가 생기는 거야 점점점. 그리고 갔는데 Hi, how are you? 이제 반가워져. Oh, what's up? 이러던 제가 Hi, how are you? How are you today? 막 이런 식으로 좀 반갑게 얘기를 해. 나도 이야기를 하고 어떨 때는 이제 거기서 1분 동안 이야기해. 몸 상태 이야기해. 이해가 됐어요. 오죽하겠냐. 어? 나가면 질 것 같은데, 얘가 던지면 게임 질 것 같은데 감독 입장에서 얘를 내보내고 싶겠어요? 그래서 이해심 생겼어. 그리고 선수들한테 눈 안 마주치고 인사 안 하는 선수들한테 가가지고 먼저 인사해.
What's up 하고 두드리고 Good luck today. Thank you 하고 가. 또 해. 잘하고 못하고 선수들 찾아갔어. 굉장히 용기가 필요했던 거예요, 사실은. 123승. 123승이 뭔지 아시죠? 예, 노모 히데오 선수의 기록이죠. 아시아 타이. 예. 문득 포기한다니까 그 생각이 팍 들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다시 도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안 되면은 뭐 한국 들어가고 은퇴하면 되지. 더 이상 끝나면 되지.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야구 못한다고 싫어하면은 저 공주 초등학교에 가가지고 내 모교에 가서 애들 야구나 가르쳐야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면 중학교. 아니면 고등학교. 예. 공주 사람들은 저를 인정할 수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했어. 대한민국 사람 다 싫어해도 야구 못한다고. 예. 그러고 도전을 했는데 마지막이라는 생각, 그리고 한 번만 더 일 때는 엄청난 집중이 돼요. 그리고 그게 너무 간절할 때, 하고자 하는 게 너무 간절할 때는 엄청난 에너지를 만들어요. 그 에너지는 집중을 하게 하거든요. 예. 88마일도 못 던지던 제가 막 90마일, 92마일, 92마일, 97마일까지 막 다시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깨달았어요. 나의 잠재력은 나 스스로 막고 있었구나. 그러고 나서 선발 투수였으면은 좀 더 빨리 왔을 텐데 구원 투수이기 때문에 좀 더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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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4승을 했습니다. 실패에 대한 도전을 하세요. 실패는 분명히 여러분들을 성장시킵니다. 저는 야구를 끝냈어요. 이제 마운드 위에 올라와서 공을 안 던져요. 그래서 굉장히 막막하더라고. 하지만 미래가 두렵지는 않아요. 어떠한 어려움과 고통이 올 거거든. 분명히 올 거예요. 하지만 두렵진 않아. 왜? 너무나 아프고 아프고 아파도 내가 포기하지 않는 한 그거를 통해서 나는 또다시 강해지고 또다시 지혜로워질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게 자신을 믿는 겁니다. 예. 끝이 있어야 시작이 있다. 예. 과거는 과거입니다. 지금에 집중하세요. 그럼 새로운 미래를 집착하지 마세요. 집착을 내려놓으면은 자유가 생겨요. 새로운 시작들이 너무 흥미로워지고 설레어져요. 야구를 통해서 열정을 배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열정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믿고 순간순간에 집중하다 보면은 결국 자기 안에 모든 게 다 있고 자기 안에 무한한 에너지가 있었다는 것을 찾고 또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